반갑습니다. 칠월 십삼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네, 오늘 어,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죠. 네, 혹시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 네. 자, 오늘 또 어, 여섯 개의 신상품을 네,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이 개체, 네, 무명품 네 개체. 네, 첫 번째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건강한 중간 이촉으로 자, 배양 상태 깔끔한 가운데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명명품 삼반소심 돈암소 열 촉 됩니다. 열 촉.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서반중투 세 번째 등재 상품은 서반중투, 네, 신화 포함, 네, 전진 다섯 촉에 또 다른 지금 신화가 어, 뿌리 내린 채 지금 또 두 개 달려가고 있는, 자, 다섯 촉의 이신화 개체. 전반적으로 이렇게 어, 푸르등등한, 네, 하나의 흐린 듯한 어, 이 마스와 함께 매혹적인 그런 난초입니다. 또 중투갓을 잘 쓰고 있습니다. 전진촉은. 자, 네 번째 등재 상품, 네, 엽성 황중투, 네, 전진 이 촉의 자, 이신화 개체. 이것도 신화가 지금 앞에 지금 자라고 있고 또 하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어휴, 돈암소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네. 다섯 번째 등재 상품은 네, 까닥지 엽성 황산반 개체입니다. 전진 이 촉. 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자, 끝으로 네, 황복륜, 네, 신화 포함 전진 네 촉 개체입니다. 자, 난이 굉장히 후끈하고 또 초세의 어루짐이 예쁜 그런 난초. 자, 이렇게 여섯 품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최근 인기 많은 품종 중에 하나이죠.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이 번 촉입니다. 입장수 세 장에 배양 상태 깔끔하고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이렇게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아주 건강한 이 번 촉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죠. 길이는 십삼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는 강엽성입니다. 자, 뿌리 세 가닥으로 건강한 가운데 양자마 탄실하게 달려가는 신라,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신라 벌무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중간 일촉 개체로 건강한 뿌리 세 가닥에 자마가 양자마 붙어갑니다. 네, 이 번 촉은 보통 양자마가 이렇게 붙어갑니다.
자, 여기 저기 하나 댕그랗게 붙어가고 있고, 또 이쪽에도 지금 큼지막한 것이 하나 이렇게 붙어서 지금 나오고 있죠. 네. 벌브 탱글한 상태에서 이 번 촉입니다. 네. 자, 신라 종자 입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삼반소심 도남소입니다. 전북 임실산지로 최영욱님에 의해서 명명 등록된 개체입니다. 자, 삼반소심에 있어서의 대표 주자격이죠. 본 등재 상품은 어, 촉수가 한 열 촉 됩니다. 열 촉. 열 촉, 열 촉 남짓되는, 예, 하나의 어, 대주로서 길이는 십칠 점 오에 어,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난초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뿌리 가닥수 많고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삼반소심 도남소입니다. 전북 임실산지로 최영욱님에 의해서 명명 등록된 개체입니다. 네, 삼반소심에 있어서의 거의 어, 이번 등재 상품은 전남산지로 어, 발색이 예쁜 서반중투, 네, 신화 포함 네, 다섯 촉의 또 이 신화 개체입니다. 자, 지금 이 뒤에도 무늬 발색이 어, 서반중투의 본연의 어, 이 마스가 낀 상태에서의 자, 노랗게 어, 발색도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네. 자, 무늬 발색이 어, 자, 약간 흐릿하면서도 이 담녹과 담황색의 이 하나의 이 서반중투는 또 그 마스 낀 듯한 이렇게 이제 마스 이 푸르둥딩한, 네, 이 번짐이죠. 이 마스. 네. 그게 또 서반중투의 매력입니다. 중투는 그냥 노란 반면에 서반중투는 이 푸르둥딩한 이 번짐의 효과가 어, 찐녹과 연녹의 색대비를 주면서 또 중투로서의 갓을 쓰고 있고, 서반중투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신화 포함 다섯 촉의 어, 이 신화 개체입니다. 자, 전에 뿌리가 좀 약해 보여서 수태감기 해놨더니, 자, 뿌리가 이렇게 어, 새로운 뿌리가 또 내리면서 어, 건강하게 어, 활착됐습니다. 자, 이쪽에 신화 하나, 또 이쪽에 신화 하나. 자, 먼저 나온 신화는 지금 어, 입장, 손입장까지 거의 벌어질 지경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어, 뿌리 상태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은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전북산지의 네, 엽성 황중투 전진 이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자, 극황발색으로 거의 지금 무늬 발색이 아주 입장에 예쁩니다. 자, 이쪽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자, 신화촉 지금 어, 자, 압이, 녹각의 압이 굉장히 강한 상태에서 어, 또, 예, 이 봉, 저기 그 중투의 황색깔이 아주 예쁘게 좋습니다. 색 대비가 좋아요. 자, 이쪽에 또 다른 신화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주 균형감 있는 초세에 어, 녹황의 색대비 좋은 엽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십삼에 영 점 팔, 어, 그리고 이 전지는 네, 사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네요. 네, 그래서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엽성 황중투 전진 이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네, 뿌리 가닥수가 한 여덟, 아홉 가닥 되는 건강한 난초죠. 뿌리는 길고 어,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양호하고 좋습니다. 자, 전진 이촉에 뒷bulb 하나 달려가고 있네요. 자, 벌브 위치 좋고요. 신화촉도 지금 네, 벌브 위치 좋으면서 어, 뿌리 내리면서 탄력받고 있네요. 이쪽에 또 다른 신화가 하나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뿌리 내렸습니다. 자, 엽성 황중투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진주산지로 네, 까닥지 엽성 황산반 개체입니다. 오, 지금 이 모촉은 이 끝에 어, 축입에 어, 산반이 슬쩍 흰눈, 가루 흰눈 내린 듯이 쌓여 있는데요. 가루눈 내린 듯이. 자, 엽성은 단단한 후익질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진촉은 네, 아주 전면으로 어, 황산반이 마치 비로 곱게 쓸어 내린 듯이 매우 잘 들어 있어요. 자, 잎장수 다섯 장 전체에 황산반이 지금 아주 화려하고 예쁘게 잘 들어있는, 자, 엽성도 빠당빠당하니 힘있는 네, 까닥지 엽성입니다. 자, 좋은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십삼에 어, 엄마는 십삼에 영 점 육오, 네, 전지는 육에 영 점 구, 잎장수 다섯 장, 네, 속잎장에까지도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까닥지 엽성 황산반 개체 전진 이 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벌브가 탱글하면서 전진촉도 벌브 상태 좋습니다. 밑살도 좋고요. 뿌리 가닥수 전체 아주 여러 가닥으로 어, 굵고 건강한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굉장히 어, 단단한 후육의 어, 엽성 황중, 황산반 개체예요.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우람한 황복륜 네, 분양드립니다.
전진 네촉입니다. 신화 포함 전진 네촉. 자, 옆에 또 다른 지금 신화가 하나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벌브가 양파 벌브로 큼직큼직하고요. 네. 자, 난초는 굉장히 힘 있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황복륜이 잘 먹어 있으면서 난초는 네, 힘 있어요. 네, 대주로 어, 키우면 기세가 강건하고 어, 또 어, 굳건해서 어, 좋은 느낌이 드는 그런 황복륜입니다. 자, 전체 이렇게 봐도 어, 중수엽의 자태로 이 초세의 짜임새도 좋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요. 네. 또 다른 신화가 잘 달려가고 있는 황복륜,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섯 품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끝에 마지막에 올린 황복륜은 지금 뿌리가 화장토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배양하는 데는 별 무리 없습니다. 자, 억지로 그런데 이것을 이제 분속에 넣으려고 한다 보면은 이제 뿌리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이런 뿌리를 보기 싫거나 또 염려되어서 어, 화장토 속으로 어, 넣고 싶다 한다면은 어, 바로 넣으면은 음, 뿌리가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서너 시간 어, 노출시켰다가 그때 뿌리를 어, 분해 넣으면은 이제 이 멜라민층과 이 그 이 물관부에서 조금 수분이 빠져서 좀 부들부들해집니다, 뿌리가. 그래서 그때 가만히 어, 구부려 넣으시면은 뿌리를 상하지 않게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대로 뭐 배양해도 상관없지만요. 네, 오늘 이렇게 여섯 개의 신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네, 편한 밤 보내십시오.